궁금한 법을 물어보는 법, 버비쓔TV의 성변.
한샘입니다. 안녕. 너무 궁금한 게 있어요.
네.
이 코로나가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이 됐잖아요.
아,
이런 따뜻하고 아름다운 그런 상황 속에서 클럽 확진자가 <laughs> 생겼어.
네, 저도 지난 주말 내내 뉴스를 확인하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
그죠? 미친 듯이 문자가 오는 거예요, 진짜.
음.
뭐 용인 지역에 무슨 확진자, 모시기 확진자 계속 계속 무슨 그 이태원에 무슨 클럽을 간 분들은 자가격리를 해주십시오 이렇게 오는데 사실 이 사람들이 안 하고 있는 거잖아. 다 검사를 안 하고 있는 것도 있고, 사실 그렇잖아요.
네, 연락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근데 너무 화가 나는 거 일단 이런 클럽 확진자를 회사에서 해고시키거나 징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? 자꾸 오늘 회사의 징계와 <laughs> 그러네.
네, 오늘 이제 메인 주제는 회사 내의 여러 가지 문제점이었으니까.
제가 회사를 운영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런 걸로 화가 날까요?
그러니까 회사는 그 직원이 어떠한 잘못을 했을 때 징계를 하겠다라는 내용을 취업규칙에 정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클럽을 갔다고 해서 징계를 한다라는 건 사실 불가능하죠.
네.
그거는 이제 회사 내에서의 문제도 아니고 회사에 해를 끼친 문제도 아니나 클럽을 갔다는 그 사실 자체만으로 뭐 징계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은 없다고 보셔야 되는데,
이후의 상황은 회사에 폐를 끼쳤잖아.
근데 일단 전염병에 걸린다는 것 자체는 꼭 본인이 잘못해서 걸리는 것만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물론 위험이 많은 곳에 노출이 됐으니까 가능하면 위험 있는 곳은 가지 않아야 되는데, 그러면 예를 들면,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제 뭐 스쿠버 다이빙을 한다.
그렇죠. 어?
스쿠버 다이빙을 안 하는 것보다는 사실 물속에 들어가는 게 위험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위험한 행동을 한다고 해서 위험한 행동을 해서 나 자신한테 손해가 발생하는 거, 피해가 발생하는 것 자체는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, 감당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만, 이게 직접적으로 회사에 피해를 끼쳐서 손해 입힌다 뭐 이런 게 아닌 이상은 사실 처벌이나 뭐 징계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.
음, 음.
근데 다만 직종에 따라서는 여러 가지 그런 안전에 대한 지침들을 규정해 놓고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.
다만, 왜요?
네, 그러니까 이번에 문제가 된 경우 중에 하나는 또 이제 군인이 확진이 된 케이스가 있는데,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그 군 방침이 이제 휴가를 못 나가게 했었고요.
어. 음. 맞아, 맞아요. 그래서 100일 휴가도 못 갔다고 뭐 이런 얘기 있던데.
네, 그다음에 네, 맞아요. 그래서 휴가를 갈 수 있게 된 지가 얼마 안 되어 있고, 안 됐고, 두 번째는 이를테면 간부들 같은 경우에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일정 지역을 벗어나지 못하고 영내에 대기하고 이런 지침들을 정해두고 있거든요.
음. 그치. 어머, 위수 지역을 벗어난다거나 가버렸는데 걸려온 거야.
네, 뭐 그런 느낌. 예. 네, 그렇죠. 그랬고, 뭐, 공무원들도 마찬가지고, 뭐, 보건 안전을 책임지는 직종에 있는 사람들은 뭐, 전염병 지역에 가면 안 된다라든지, 이런 식의 지침들을 정해두고 있는데, 이 본인이 속해 있는 직장, 그러니까 회사, 뭐 군인이면 군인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사람이 내부적으로 정해놓은 지침을 어겼다는 사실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직장 내부에서 징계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.
어머, 무섭다. 근데 사실 직장인들이 코로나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.
네.
저도 주변 친구들이랑 사실 코로나에 걸리는 게 무서운 게 아니라 코로나에 걸린 다음에 동선 따이는 게 너무 무섭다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나의 일거수일투족이 노출되는 그게 너무 무섭다.
예. 모두가 다 알게 되는 거니까.
이 얘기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.
네, 그래서 지금 이 클럽 확진의 경우에도, 이제 너무 개인정보가 많이 노출돼서 사생활 침해가 좀 많이 되는 거 아닌가.
네. 그럴 수 있죠.
네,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클럽의 이름을 공개한다던가 하는 게 문제가 되지 않느냐라고 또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클럽의 이름을 공개하지 않으면 내가 어떤 클럽을 A라는 클럽을 갔다 왔는데 내가 그래서 확진자가 왔다 간 클럽이 A인지 B인지를 알아야지.
지금 개인적인 내용들이 나오는 게 있으니까요. 음.
A라는 클럽에 다녀가셨던 분들 중에서 증상 있는 분들은 가서 다 검사를 받으세요.
그치.
해야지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이름이 공개되는 거는 당연히 이제 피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, 다만 이제 누구인지를 특정할 수 있는 뭐 나이대라든지 이런 건 좀 너무 이렇게 특정이 가능하게 뭐 25살 김씨라고까지 하면 뭐 어느 회사 다니는 25살 김씨는 뭐 우리가 금방 알아낼 수가 있는 거잖아요.
그쵸, 그쵸. 맞아요. 음, 음.
뭐 그런 식으로 해서 너무 구체적으로 공개하는 거는 좀 지양을 해야 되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그러네. 지양해야 되는. 그러면 군인 같은 경우는 그래서 처벌이 됐어요?
네.
처벌이 될 수 있어요?
군 내부에서는 이제 보도된 바에 따르면 치료가 다 끝난 다음에 징계 절차에 들어가겠다.
음, 아,
명시적으로 이제 내려졌던 지침이 있는데 위반 사실 확인되면 징계하겠다라는 게 입장이라고 합니다.
그, 그쵸. 이거는 클럽을 갔던 게 문제가 아니라 사실 근데 그 지침을 어긴 게 문제가 돼서 징계를 받는 거니까 일반 회사에서 뭐 클럽에 간 걸로 징계를 한다거나 그 전염 위험이 있다고 그렇게 가는 게 위험해서 징계를 한다거나 이런 건 아니네요.
네, 맞아요. 네, 네. 네. 또 이제 그게 있었죠. 저번에 그 국립발레단.
아, 그 자가격리인데 갔잖아요.
네. 그 경우에도 네, 자가격리 2주를 했는데 그 사이에
제 소송 걸었는데 지지 않았어요?
제가 결과는 확실치 않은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소송을 건 게 아니고 징계를 했는데 뭐 징계에 대해서 징계가 위법하니 취소해달라고 소송을 제기한다라는 것까지는 제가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.
아, 재고해달라. 네, 그리고 그 취소 안 된다고까지 전 봤던 것 같아요.
아마 취소가 되지 않을 것이다라고 아마 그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.
하고, 제가 며칠 전에 뮤지컬을 보러 왔어요. 사실 친구랑. 근데 요새는 뮤지컬 공연 같은 걸 다시 재개하긴 했거든요. 근데 뮤지컬을 보는 내내 마스크를 쓰고 있도록 하더라고요.
그렇죠.
그래서 사실 조금 기분이 나쁘기도 했어요.
네. 음.
왜냐면 이 감시하는 분들처럼 공연을 보고 있는데 양 사이드에서 저 사람이 마스크를 벗는다던가 대화를 한다던가를 지켜보고 있더라고요.
그럼요. 예.
그래서 사실 좀 마음이 좋은 공연 보러 갔는데 그러니까 기분이 나쁘기도 했는데 요즘 같은 상황에서는 그런 걸 조금 이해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.
그 공연이 계속 유지가 되고 문화생활도 할 수 있게 하려면 그런 생활 속의 거리두기 지침이나 방역 지침들을 우리가 지켜줘야 거기에서 위험이 더 커지지 않게 네, 관리가 될 수 있고 그래야지 공연도 우리가 보러 갈 수 있는 거잖아요.
맞아요.
그런 면이 있고 이제 클럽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아예 다 문을 닫아야 되는 거 아니냐, 락다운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의견들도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.
그치. 해야 될 것 같아, 근데 클럽은.
네, 네. 그래서 지금은 행정명령이 내려져 있긴 한데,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걸 다시 오픈을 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까지는 이름을 적고 전화번호를 적고 쓰라고는 했으나 허위로 기재한 게 많다고 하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제가 이제 본 아이디어 중에는 입장할 때 무조건 1원을 카드로 결제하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카드 결제 정보가 남으니까 1원만 결제해서 입장을 하고, 그러면 나중에 혹시 여기서 문제가 되면은 카드 결제 내용만 우리가 받아봐도 누가 왔다 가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아이디어들도 있더라고요.
점점 무서운 세상이에요.
<laughs> 그래서 좀 특수한 상황이고 좀 우리 모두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씩 더 힘들더라도 좀 서로 노력을 하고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백신이 개발되는 그날까지 마스크는 꼭 잘 쓰고 손도 잘 씻고 그렇게 같이 이겨나가면 좋을 것 같네요.
네.
여기까지 버비씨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